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범스골프 이경범 프로입니다. 우리가 스윙을 하면서 레슨을 받으면서 매체를 통해서 주변 분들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듣는 내용 중에 하나죠. 바로 겨드랑이. 오늘은 이 겨드랑이를 붙여야 되나 떨어뜨려야 되나, 그리고 그로 인해 오는 장단점이 어떤 곳에 있나, 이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겨드랑이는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셋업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멀찍이 떨어져서 이렇게 셋업을 잡지 않는 이상 팔이 아래쪽으로 늘어지면서 셋업을 잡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겨드랑이는 붙게 되죠. 자, 이때의 포인트는 겨드랑이는 이렇게 옆으로 붙는 것이 아니라 지금처럼 앞으로, 정확하게는 겨드랑이와 가슴 사이 부분이 붙게 되는 거죠. 그럼 그 상태에서 백스윙 몸을 회전을 시켰을 때 그대로 가슴의 옆부분은 그대로 붙어 있어야 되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달라지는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클럽이 올라갈 때 겨드랑이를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코킹. 자, 이렇게 되면 굉장히 지금처럼 낮은 top에 일체감은 굉장히 좋지만 아크는 굉장히 작아지는, 오른 팔꿈치가 굉장히 좁은, 구부러져서 내 몸에 굉장히 붙어있는 모양을 만들어내게 되죠. 자, 혹은 이 상태에서 손목 코킹을 하면서 오른쪽 겨드랑이를 살짝 떨어뜨려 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아까보다는 훨씬 더 높은, 아크가 훨씬 더 넓은, 하지만 겨드랑이는 떨어지는, 그래서 다운스윙 시 다시 붙여줘야 하는 이런 동작이 다르게 잡히게 됩니다. 여기까지만 들으셔도 바로 아실 거예요. 겨드랑이가 붙으면 몸과 팔의 일체감이 굉장히 좋아지게 되죠. 그로 인해서 공의 컨택을 만들기가 굉장히 쉬워지게 되고 볼의 방향성이 굉장히 좋아지게 됩니다. 대신에 단점이 있어요. 공이 낮게 갑니다. 높게 뜨질 않아요. 아이언의 경우에는 충분한 스핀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두 번째, 거리가 줄어듭니다. 아크가 작다 보니까 만들어질 수 있는 원의 크기에 한계가 있어요. 그로 인해서 스피드가 줄어들고, 스피드가 줄어드니까 당연히 거리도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만회하고자 우리가 몸을 좀 더 많이 사용한다던가 회전력을 늘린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기껏 살려놨던 일체감이, 기껏 만들어놨던 좋은 타이밍이 다 없어지기 때문에 겨드랑이를 붙인 장점이 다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자, 반대로 겨드랑이를 떨어뜨리게 되면은 일체감은 약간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윙의 아크가 굉장히 커지게 되고 더 높은 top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더 클럽이 높은 곳에서, 넓은 곳에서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에 더 많은 스피드가 일어나게 되고 더 많은 스핀이 걸리게 되면서 더 먼 거리를 더 높은 탄도로 가게 됩니다. 장점이 확실하게 차이가 나게 되죠. 다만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간 만큼 내려주질 않게 되면 그만큼 몸을 더 떨어뜨린다거나 혹은 손목이 풀린다거나 하는 그런 부작용이 나올 수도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떤 스윙이 좋은 스윙이냐? 둘 다 장단점이 너무나 확실하게 있어서 추구하는 바에 따라 약간은 다르겠지만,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겨드랑이가 떨어지는 게 훨씬 더 공을 치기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겨드랑이가 떨어지는 게 공이 더 멀리 가요.
골프는 페어웨이를 정확하게 지켜서 똑바른 방향으로 그린까지 가야 되지만, 그렇게 해서 세 번에 갈 거 조금 더 휘더라도 두 번에 가는 게 스코어를 줄이는데, 공이 죽지만 않는다면은 그렇게 해서라도 두 번만에 가는 게 훨씬 더 스코어를 줄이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과도하게 회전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겨드랑이가 붙은 상태에서는 스피드를 내기 위해, 거리를 보내기 위해 몸을 회전을 강하게 시켜줘야 되고, 겨드랑이가 붙은 상태에서 몸에 회전이 없게 치면은 공이 멀리 가지 않을 뿐더러 똑바로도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이 굉장히 낮게 가고요. 그런데 겨드랑이가 떨어지게 되면은 몸이 회전을 많이 하지 않더라도 스윙의 아크가 굉장히 크게 잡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거리를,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탄도를, 그리고 공이 크게 휘지 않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겨드랑이가 떨어지면서 팔로스루가 나와야 팔로스루도 곧고 길게 멋있게 뻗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겨드랑이가 떨어져야지 클럽이 던지는 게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붙어있는 상태에서는 탑이 낮기 때문에 던져봤자 이 정도만, 그리고 혹은 더 많이 던지기 위해서 손목을 이용해서 클럽을 던지게 되는데, 겨드랑이가 떨어지게 되면은 더 깊게, 손목을 안 쓰고도 팔을 이용해서라도 더 깊게 떨어뜨릴 수가 있게 되고, 또한 팔이 내려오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우리가 하체 회전을 가져갈 수 있는 시간을 정말 많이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몸의 회전 속도도 훨씬 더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겨드랑이가 떨어지는 스윙입니다. 자, 그럼 이 겨드랑이는 어떻게 떨어뜨려야 되냐?